오십구 초 세계뉴스 데일리컵 유월 이십사일의 정치 외교 사회 데일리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세계 코로나 감염 여전히 가파르게 상승 중. 미국 유월 이십이일 신규 확진자 수 삼만 사백오십일 명, 세계주 급상승. 멕시코 일일 사망자 천 명 넘어서며 브라질에 이어 중남미 코로나 핫스팟 등극. 독일 최근 육류공장에서 대규모 단체 감염으로 비상사태. 유럽연합 칠월 일일부 국경개방 계획 중. 하지만 미국, 브라질, 러시아 등 방역 실패 국가들은 높은 확률로 방문 금지 전망. EU 현재 두 가지 버전의 금지 국가 목록을 놓고 협상 중. 현재 중국, 우간다, 쿠바는 두 목록 모두에 포함. 미국 자국민 일자리 늘리기 위해 올해 말까지 H one B 비자 발급 정지. 구글, 테슬라, 애플 등 미 테크 기업 씨이오들 크게 반발. 멕시코 규모 칠 점 사 대형 지진 발생, 최소 다섯 명 사망. 다수 병원들과 코로나 관련 병원들도 피해를 입으며 사망자 수 증가 가능성 우려. 레바논 전국적 반정부 시위 심각. 시월부터 화폐 가치 칠십 퍼센트 급락, 실업률은 급상승, 인플레이션 심화. 러시아 푸틴 대통령 장기 집권을 위한 헌법 개정안 국민투표 추진. 개정안 통과 시 최대 이천삼십육 년까지 집권 가능. 유월 이십사일의 오십구 초 세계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